철산동 쌍마한신 아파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대수는 작은 단지이지만 위치가 너무 좋아서 신혼부부나 1자녀가 있는 가구의 실거주 만족도는 매우 높을 단지입니다. 단지 접근 시에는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단지 내에는 거의 평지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단지 앞에 7호선 철산역이 위치해 있어서 전철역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하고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 이용하기에도 좋은 단지입니다. 광성초등학교로 배정되는데 거리는 조금 있지만 통학로가 위험하지 않은 편이고 광명중, 광명고등학교가 단지 뒤에 위치해 있어서 배정받으면 편하게 통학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26평형은 복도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지상과 지하 주차장이 모두 있지만 주차난은 조금 있는 편인 단지입니다. 전용 84 가격 기준으로 실거주 비교 단지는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 석관 두산 아파트 현재 7.1억 정도인데 서울에 위치한 24평형 중 비슷한 가격대는 별로 없기 때문에 1호선 6호선 더블 역세권에 광운대역 개발 호재가 있는 단지로 비교해 볼 만합니다. 갭투자 비교 단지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 가양 우성아파트 현재 갭 가격이 3억 정도 수준으로 9호선 가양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주변에 학교도 많이 있어서 서울 내 가성비로 접근이 가능한 단지입니다.